우린 반성해야 될지도 모릅니다. 중국에 대한 편견이 너무나 큰 건 아닐까. 이 프랑스 여성은 최강 안전을 자랑하고 있는 중국을 떠나서 고국 프랑스에 도착을 했는데 무섭답니다.
刚刚从最安全的国家中国来到法国，你们看，在法国，我们在马路上我们就怕，我妈妈就这样抱着包出来。
中国更安全吗？
中国肯定更安全。你在中国，无论你什么时候出来，大半夜白天，你可以带你的包，你可以带你的珠宝，你可以带你的现金出来，安全。
제가 참 한심스럽게 보이는 영상이라도 중국에서 틱톡을 하겠다라고 마음먹은 외국인들에겐 필수로 촬영해야 되는 그런 영상입니다. 그래서 이 대만 형님도 필수 영상 촬영하려고 라이브 방송을 켰죠.
在大陆现在很安全，呃，自己一个人坐在这边也不会怎么样，坐到天亮也没事。
A few moments later.
哎，拜托哎，叫我叫叫公安来了哦！吓死我了，要摸我的屁股嘞！我说这样子叫公安来的，刚才这样子直接抓住我屁股哎，我我我我就吓一跳，我说你这样子我叫公安来了。
이거 비웃으시면 안 됩니다. 프랑스 누님 말대로 가방, 보석, 현금은 절대로 안전했잖아요. 그리고 중국은 법률로 인민들의 권리를 보장하는 그런 나라입니다. 중국 인민들에게 인권과 자유, 정부를 감시하고 비판할 권리를 헌법에 규정하고 보장하는 나라죠.
中华人民共和国宪法第三十五条规定，中华人民共和国公民有言论自由。第二十七条，一切国家机关和国家工作人员必须倾听人民的意见和建议，接受人民监督。宪法第四十一条，中华人民共和国公民对于任何国家机关和国家工作人员有提出批评和建议的权利。
세계 최강의 안전함을 자랑하는 중국이 법으로 인민들의 권리를 저렇게나 챙긴다니까 참 놀라운 일이죠. 게다가 투표를 안 해도 당에서 알아서 인재를 뽑아서 인민들을 위해서 복무시키니까 얼마나 편합니까? 좋아요?
你養自己都未得掂啊！成日要講民主，民主可以當飯食啊？
뭐 그렇죠. 가끔은 배고픈 테스 형님보다 뭐 배부른 돼지가 더 매력적이긴 합니다. 그리고 중국 헌법에서 보장하고 있는 언론 자유와 정부 비판의 권리를 실제로 한번 누려보겠다라고 도전하는 중국 친구들도 존재를 하죠.
那对，你在那边你偷偷讲也可以。
那那我在那边讲的很小声，可以吗？
呃，习近平是小熊维尼，习近平是
什么？小熊维尼吗？哇！别他妈给我录音了，我操！王爷，那个我们想要睡觉了，你走。
嗯，可以。
Oh my god!
不要了。是是是是，我说 俺们上切片了。
Oh my god! Oh my god! What the?
我走了。
喂，他你讲了什么？
是啊，没人找，没人说，没什么，
你讲了什么？Oh hell no man！你完蛋了！
没关系啊，
你完蛋，你要被抓了还没关系。
真没关系，没人管，
Oh my god！你要消失了。Oh my fucking god！
没人管，没人管，没人管。
喂，你的网络已经开始有点要断掉了，你知道吗？喂，你去哪里？
我这网络有点卡吗？
你现在去哪里？你现在去哪里？
反正我现在打算回去了。
你要回去哪里？喂，你没事吧，兄弟？
我打，没事没事没事没事，我去拿个东西回去了。我刚才我刚我刚才在我，
Golly！Oh my god！
没事的，这我在走廊里说，就你可以来大陆，没问题的，
喂，等一下，你可以继续，你可以继续连连着吗？你可以继续连线吗？我不知道，我不知道你，我不想确，我想确保你的安全。
可以的，没可以可以可以可以。
All right，你现在要去哪？
我现在打算找个地方坐着，
为什么？为什么你要突然离开那边？
没问题。
为什么你要突然离开房间？Oh my god！他卡住了，他卡住了，兄弟！Oh my god！No! No! Jesus Christ！他要被抓了！Oh my god！他才刚讲完不到一分钟，他被抓了！啊！
참 안타깝게도 예수님까지 애타게 찾아봤지만 저 중국 형제는 다시 부활하지 못했습니다. 저 영상으로 우린 한 가지 편견을 깨뜨렸습니다. 우린 모든 중국인들을 미워하는 게 아니다. 저 영상을 보면서 우린 한마음 한뜻으로 저 형제가 안전하길 응원했거든요. 그죠? 용기를 가지고 있는 저런 친구들에게 우린 무한한 찬사를 보내지만 안타깝게도 한 가지를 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중국에도 언론 자유, 정부 비판의 자유는 실제로 존재를 한다. 하지만 단 한 번 존재한다. 자유발언권 일 회 사용 이후에는 오프라인 종료. 자, 다들 잘 보셨죠? 편견이 좀 깨지셨습니까? 엉덩이는 빼앗겼지만 가방, 보석, 현금은 안전한 나라. 언론 자유, 정부 비판이 일 회 사용 가능한 나라. 그래서 한국인들이 중국에 놀라는 거랍니다. 중국을 정말 너무 부러워하는 거랍니다.
신발 사천 원이네? 가격이 너무 좋아. 장난이에요? 또 하나. 뭐? 이 티셔츠 삼천 원이에요? Two, two. 两件? 잠깐만.
이거 동대문 파는 거 아니야?
东大门很多衣服是从我们这进的。
진짜? 슬리퍼 창울 생얼. 이래서야 밖으로 나갈 수 있어? 중국 사람 너무 편하게 입어. 한국 사람 새벽 다섯 시부터 일어나서 화장했잖아. 정말 편리해요. 중국에는 쓰레기통가 많아서 더 이상 주머니에 쓰레기를 넣을 필요가 없어요. 중국 만두 종류가 이렇게 많은데? 김치랑 탕류는 넣지 않으면 맛있잖아요? 이것도 먹어봐. 너무 맛있어요.
韩国两个人来这旅游，就听说高铁好，速度快，不相信，我先去看高铁。哎，把那手机都支上了啊，就拍照。然后就这表情，我就问你惊喜不惊喜，意外意不意外？你这笑啊 <laughs> 都不知道怎么笑的，懵了吧？哎，我就想问你，这个你能不能抢去？你说是你们的技术。
제 이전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렸었죠. 저건 일본 기자단이 일본의 자기부상열차가 육백 킬로미터 속도를 돌파하는 장면을 보면서 지들끼리 놀라는 영상입니다. 한국인은커녕 중국 고속철도 아니고 일본 영상 가지고서 자뻑하는 게 참 귀엽죠. 저렇게 팩트체크할 생각도 없는 저런 틱토커의 구독자 수는 칠십삼만입니다. 부럽습니다. 그런데 팩트체크 따위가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그냥 잠시 잠깐 애국시 좀 고양시키고 잠시 헤벨레하게 만들어줬으면 서로 윈윈한 거니까. 중요한 건 팩트체크가 아니라 한국인들이 중국을 너무나 부러워하더라 라는 이런 판타지를 즐기는 거죠. 그렇게 저런 영상에 익숙해진 저들은 이렇게 진지하게 또 묻습니다. 한국인과 일본인들은 우리 국가 중국의 생활을 부러워할까? 바꿔 말하면 한국인들은 고기 자유, 수박 자유, 언론 자유, 정부 비판 자유, 일회권을 보장하고 있는 중국을 부러워하는 걸까? 하지만 정말 바보들이 앞에서 본 저런 영상들에서 댓글 달면서 히히더 캐발레 하고 있을 때 그나마 정신머리 박힌 친구들은 눈물을 머금고 저 질문에 댓글을 달기 시작합니다. 한국인들이 아주 병딱 같은 삶을 한번 살아보고 싶은 거겠지. 에? 우리 중국인 급여가 얼만데 형님 낮술 드셨어? 근데 우리 중국 물가는 싸잖아. 우리 중국의 뭐 너 잘하는 영화를 볼 수 있다는 게 뭐 부러운 건지도 모르지. 에휴. 최저시급이 육십 위안인 한국인들이 왜 최저시급 이십 위안짜리 중국인들을 부러워하냐? 게다가 외지에서 일하고 있는 내 친구들은 최저시급이 십몇 위안밖에 안 된다고. 음, 네 말은 급여가 우리보다 다섯 배가 높고 물가는 중국 대도시랑 똑같은, 그리고 대체 휴일도 없는 중국을 부러워한다고? 한국의 휴일은 중국보다 많고 야근도 적고 애 낳으라고 강제당하지도 않고 공공장소는 금연이고 전 세계를 무비자로 다니는 한국인들이 우리를 부러워한다고? 아니, 잘 생각 좀 해봐라. 한국이 왜 중국의 대체 휴일, 구구육 무급야근 토요일 근무를 안 훔쳐가는지를 말이야. 이건 뭐 베트남인들이 이렇게 질문하는 거랑 똑같지. 중국인들은 베트남인들의 삶을 부러워할까? 중국 여권으로 전세계 비자를 신청해보는 그런 경험을 부러워하는 거겠지. 그리고 지금 이야기는 앞의 내용과는 전혀 다른 이야기지만 꼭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灭火器特别的小，把那个最大瓶的可乐往上倒，倒水，倒果汁。最开始是灭火器没了嘛，火还在烧，然后大家就很着急，然后但是那个时候机组就已经把那个行李盖盖起来了，后面就几个乘客大叔就不管了，然后就直接把盖子打开，然后就直接拿水就往上浇，最后那个烟才被浇灭的。
한국에선 이 뉴스가 승무원 승객이 함께 물과 음료수를 부어서 불을 잘 껐다더라 라고 전하고 있는 뉴스입니다만, 일단 실제 사건의 전말을 이해하고 나면 저 중국 승객들의 대처와 용기는 일단 박수받아 마땅한 일입니다. 그런데 이 사건은 한국의 한 유튜버에 의해서 와전이 되고 있습니다. 거짓말, 거짓 영상의 대가로 사만 사천 개의 좋아요를 받는 대박 영상이 탄생을 했죠. 한국행 비행기에서 이런 짓을 한 중국인들 충격적이다. 지금은 착륙 직전이라 위험하다라고 말하는 승무원의 제지도 뿌리치고 중국 남성이 선반에서 뭔가를 꺼냈다. 그렇게 검은 봉지 하나를 꺼냈는데 그 봉지에서 정체 모를 어떤 액체가 흘렀고 승객들은 비명을 질렀다. 기장은 바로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비행기를 급하게 회항시켰고 이 중국 남성은 결국 경찰에 잡혀서 끌려갔다. 검은 봉지 안에 있던 액체는 기내 반입 금지 물품이었는데 착륙 전에 걸릴까봐 버리려고 했다고 진술을 했다. 이렇게 기내 안전을 위협하는 중국인을 처벌해야 된다고 생각한다면 좋아요 눌러달라. 그렇게 사만 사천 개의 좋아요를 받아냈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틱톡 영상이 요즘 중국인들의 영혼을 말려 죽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팩트는 하나도 없이 스쳐보는 영상들 따위 때문에 말입니다. 유튜브 쇼츠에서도 비슷한 현상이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아서 화가 나네요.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도 쇼츠로 만들어지는 중국 영상들 열에 일곱, 여덟, 솔직히는 아홉 가지도 가짜니까 맹신하지 마시고 그냥 넘기시기 바랍니다. 거짓 영상의 대가로 사만 사천 개 좋아요를 받아낸 그대와 거짓의 대가로 칠십삼만 구독자를 얻어내고 있는 그대들은
China, China boy, China boy, China boy, Chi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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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ina boy.
I am China boy. Xi Jinping, I love you.
하지만 쉬는 시간만큼은 절대 믿고 봐도 됩니다. 제게는 저런 팩트와 진실이 조작보다 영상 만들기가 편합니다. 응원은 구독으로 부탁드리고요.